여러분이 알고 싶어하는 따끈따끈한 북한 이야기를 발빠르고 쉽게 전달해 드립니다.
두고두고 클릭해서 즐겨찾기 하고 싶은 유쾌한 북한 이야기.
여러분의
북마크!
네, 오늘 저희와 토크 나눠주실 분은요. 우리 민족 서로돕기 운동의 강영식 사무총장이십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지금 지난 17일에 우리 정부가 북한에 대한 인도적 지원을 하겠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대북 지원 사업자 북한에 가셔야 할 분인데 저희 때문에 혹시 못 가신 건가요?
최근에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남쪽 민간인들의 방북이 현재 중단돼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들어서 아마 남쪽 민간인들 중에서 북한을 방문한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네, 네.
그리고 답답한 상황인데 마침 또 불러주셨으니까 나왔습니다.
그렇군요. <laughs> 네.
<laughs> 우리 민족 서로돕기 운동, 솔직히 저는 이번 단박톡을 통해서 처음 듣게 됐거든요. 뭐 하는 곳인지.
북한이 가장 큰 어려움에 처한 시기, 뭐 적게는 300만, 많게는 뭐 몇백만이 죽었다고들 얘기하죠. 그게 고난행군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네.
네.
그게 95년도, 6년도 얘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당시에 어려움에 처해 있는 북한 동포를 이념을 다지면 도와야 되지 않겠냐라고 해서 만든 게 사실 우리 민족 서로돕기 운동이고요.
아.
네.
96년도니까 벌써 24년째 들어가고 있습니다.
96년도면 영훈 씨랑 나이가 비슷한가요?
저랑 좀 비슷하네요. 제가 이제 93년생이니까 예, 서로 돕기 운동이 저보단 동생.
아, 그래요? 동생.
네. 3살 정도.
제 둘째 아들하고 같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러세요?
네.
93년생.
그렇습니다.
아,
오늘 또
예.
그렇군요.
아버님과 방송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아, 우리 정부가 발표한 북한에 대한 인도적 지원, 이게 참 추상적인 의미이기도 한데요. 정확하게 어떤 방식으로 지원되는지 궁금합니다.
WFP가 3세계의 어린이 영양실조 걸린 애들한테 주는 영양과자가 있습니다. 그게 슈퍼 비스켓이라고 합니다.
영양과자. 아.
유니세프는 백신, 뭐 홍역 백신 주사약이라든지 간접적인 지원이죠.
네. 네. 우리 민족 서로돕기 운동이 지금까지 남북관계 그리고 북한 지원을 위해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 어떤 활동들을 그동안 해오셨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김대중 정부 들어서 정부가 식량 지원을 시작했지 않습니까?
네.
10만 톤, 20만 하다 보니까 민간이 할 일이 없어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근본적으로 북한 식량난이 이게 구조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긴급구호가 아니라 개발 지원, 개발 협력을 가자는 의미에서 농업이라든지 보건의료 분야에서의 북한이 스스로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좀 개발 지원 사업에 집중을 해왔습니다.
네. 음.
지금까지.
네. 아, 그나저나 영훈 씨, 지금 그 우리 민족 서로 돕기가 90년대 중반부터 시작이 됐잖아요.
네네. 네.
그 이후에 강영식 사무총장님이 북한 지원 사업 위해서 북한에 몇 번 정도 갔을 것 같아요?
자, 퀴즈인가요?
아, 퀴즈입니다. 네. 우리 또 퀴즈 좋아하잖아요.
네. 제가 뭐 감히 생각하기에 20년이 넘었다고 했으니까 우리 총장님이 뭐 한 년에 두세 번 정도 가셨다 이렇게 가정을 하면 넉넉하게 한 5, 60회 정도 가시지 않았을까?
네. 음. 네. 오.
저희가 2005, 6년에 한참 다닐 때는 집에서 자는 것보다 북에서 자는 게 더 많았죠.
네.
아, 진짜요?
<gasps> 그랬습니까?
그러니까 365일 중에서는 한 300일 정도 북에 있었으니까
와,
어.
그래서 뭐 개성 금강산을 치지 않고 평양을 간 건 한 150번 되는 걸로 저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시구나.
와.
제2의 고향 되겠어요.
그러니까 제 아이가 서너 살 때 제가 집에 없으니까 저를 보고 간첩이라고 그러고.
네. 네. <laughs> 아빠 어디 갔어?
<laughs>
평양 갔어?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96, 7년도 7, 8살 때 기억을 못하는 거죠.
아버지 어디 계시니? 북한에 계세요. <laughs> 역시 뭐 대한민국 자타공인 대북지원 전문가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강영식 총장님이 여러분의 북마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실제로 북한 지역 산업을 해왔던 다양한 기록들을 오늘 가지고 오셨는데요.
음. 네.
함께 보실까요?
저게 <clears throat>
염소.
염소.
아마 저점소 젖을 먹어보시지는 않을 겁니다. 두 분도.
염소젓은 저도 먹어본 기억이 없네요.
그렇죠. 기억이 없어요.
그 인간의 젖과 가장 가까운 게 저점소 젖입니다.
아, 그래요?
산양유라고 그러죠.
아.
아.
왜 소젖은 한번 멸균해야 되는데 전 바로 먹어도 됩니다. 그래서 저 염소가 가장 염소로 유명했던 호주와 뉴질랜드 산입니다. 그걸 남쪽에 인천항에 들여와서 인천항에서 실어가지고 북에 보내는 그 모습입니다.
아. 네.
예.
아, 그 장면이군요.
네.
아우, 맛있어 보입니다.
어. <laughs>
고기를 먹는 게 아니고 젖을 먹는 거예요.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산양유가.
네, 배고파요?
예.
네.
아이, 실해 보입니다.
네.
자, 다음 사진 보겠습니다.
이건 돼지네요.
돼지죠. <clears throat> 저게 전라북도와 저희가 같이 했던 남포 대대리
네.
음.
돼지 공장인데요. 그 3대 그 필수 영양소 뭔지 아세요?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맞습니다. 근데 탄수화물은 쌀로 먹고
오.
네.
네.
지방을 먹는데 단백질을 섭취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고기인데 그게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죠.
아.
네.
대표적으로 돼지만 해도 인간하고 사료 경쟁을 하니까요.
네.
음.
열심히 소위 조선돼지 키웠는데 키워봐야 새끼도 4-5마리 나고
네. 네.
어.
몸무게도 100kg도 안 되는데 저 돼지는 먹기도 적게 먹고 키우니까 150kg 넘고
네. 어. <gasps> 그렇습니까?
오.
새끼도 10마리 넘게 나니까
오.
오.
훨씬 더 현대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굉장히 상징적인 사진입니다.
그렇군요.
저것이 아마 북한의 돼지 공장을 현대화하는 하나의 시초가 됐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네. 농축산 지원 사업은 실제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일단은 핵심은 기술 개량이죠.
북한의 기술이 많이 발전했다 하더라도 농업 기술이라든지 축산 기술이 아직은 현대화되지 못했습니다.
네.
농법의 변화를 위한 국산 농기계자의 도입들, 국산 농법의 시험 재배
네.
네.
이런 것을 몇 년 하다 보니까 북도 변화해 나가는 거죠.
그렇군요. 네.
민간단체들의 대북 지원에서 가장 보람 있는 일 중에 하나가 북한의 재래농법을 현대화적으로 바꿔준 거. 그것이 가장 큰 소중한 성과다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다음 파트로 넘어가서 보시겠습니다.
네.
어?
이거는 뭘까요?
이건 뭘까요, 진짜?
좀 병이.
저게 뭐 같습니까?
화염병?
<laughs>
<laughs> 아, 화염병 안 던져봤구만요. 예.
네. 티가 났어요?
<laughs> 저게 수액입니다.
네.
링거 솔루션, 링거이죠. 포도당 주사 같은 겁니다.
아, 저 이렇게 맞는.
저게 수액이라고요?
예. 그냥 사이다병, 맥주병을 씻어가지고 포도당을 쓰는 원액을 타가지고 입으로 이렇게 빨고 이렇게 태우죠. 예. 저게 독일까요, 약일까요?
지금 굉장히 위생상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요.
의사들부터 저게 독입니다.
아.
그렇죠.
저걸 어떻게. 그런데 현대적인 수액제를 맞출 형편이 안 되죠. 왜 만들지 못하니까.
네.
다음 사진.
이거는 물인가요?
저런 수액제가 이렇게 이제 수액제를 만드는 거죠.
아,
예.
아.
수액제구나.
저게 2005년도에 준공한 정성 수액제 공장에서 만든 현대적인
아.
완전히 바뀌었네요.
대단히 남북협력의 상징이 되고 있는 공장이기도 합니다.
상징.
예.
네.
다음 사진 볼게요.
이건 수술실이네요?
이거는 그쵸?
수술장입니다. 당시 을지병원하고 같이 협력했죠. 그래서 을지병원 의사들, 간호사분들이 가서서 북한의 적십자병원에서 같이 공동으로 수술을 하는 모습을 찍은 사진입니다.
아. 네. 공동으로 수술한다는 게 참 상징적이네요, 저 자체도.
그렇죠. 우리 기술을 배우고 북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저러면서 상당히 병원이 현대에 대한 협력성이 높아졌죠.
네, 다음 파트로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네.
아, 우리 아이들, 네, 귀엽죠?
아이들이 나오네요.
저 아이들이 뭐 정치를 알겠습니까? 뭘 알겠습니까? 예.
그쵸, 네.
그렇죠.
그냥 그런 거죠. 한 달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주면 한 달에 한 번씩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그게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아이들은 한 달에 한 번씩 빵이 오고 콩 두유가 와야 되는데 어떤 때 못 와요.
네.
기다릴 텐데.
예. 그러니까 지속적 안정적인 지원이 안 되고 있다는 것이 참 어려운 문제죠.
네. 이 어린이 기아 실제로 어떤 상황인가요?
체중으로 본 체중인데요. 북에는 9%가 있습니다. 저체중입니다.
아.
예.
저체중.
정상 체중이 아니죠.
네.
근데 우리 사회자분, 우리나라는 9% 저체중이 없어요. 대신 9%가 있습니다. 뭐가 있는지 아세요? 9%가?
비만.
과체중입니다.
과체중. 네.
그러니까 같은 민족, 조선 아이라 하더라도 남쪽에서 눈을 뜨면 10% 아이들은 그냥 비만에 과잉가 있는 거죠.
네. 과영양 상태가 되고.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는 거죠.
네.
<laughs> 눈을 북에다 뜨면은요, 저체중이 되는 겁니다. 종족이 달라지는 거죠.
아.
이게 가장 마음 아픈 게 이거죠.
그렇군요.
예.
네.
뭐 아이들은 정치를 모르고 아이들은 외교를 모릅니다. 그 사실은 이런 아이들을 보실 때마다 정치 외교적인 거 다 떠나서 아, 북한에 대한 인도적인 지원은 꼭 필요한 일이다 이런 생각을 아주 체감하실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작년 말에 가서 건배를 했더니 예전에 민족의 화해 단합이 아니고 건배제의가 평화와 번영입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같이 이제
<laughs>
이게 완전히 변했군요.
발전하자는 거죠.
네.
아, 우리 평화시대 왔다. 그래서 우리 꿈이 뭡니까?
음.
수행여행을 개성으로 가고 옥류관 가서 냉면도 먹고 당일치기로.
네.
우리 그 꿈을 꾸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북한 동포들이 그런 꿈을 꿀까요? 아, 한라산에 가서 구경도 하고, 응?
음.
서울대 같은 데 가서 유학도 하고, 전주 비빔밥.
네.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 삶이 다른 거예요.
네.
아.
근데 앞에 말씀드렸잖아요. 아이들의 처지, 소위 삶의 질이 현격한 차이가 나잖아요.
네.
어떻게 같은 꿈을 꾸겠어요?
음.
저는 그렇게 특히 통일 미래 세대는 아이들의 삶의 질이 이렇게 현격한 차이에서 평화 번영 얘기한다. 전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공허하다.
음.
적어도 같은 꿈을 꾼다는 것은 삶의 질이 비슷해야 됩니다.
네.
아. 만약에 북한의 인도적 지원까지 완전히 끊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유엔 대북 제재를 받고 있는데 북한에 지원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 국민들의 최다 궁금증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북한은 우리나라의 인도적 지원을 바라지 않는 것 같은데 꼭 지원할 필요가 있을까요?
바라지 않는 건 전혀 사실 아닙니다. <laughs> 전 일선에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네.
우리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서 800만 불이 지금 2년 만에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지원도 하고 필요하면 정부 차원의 지원도 무상이 아니라 유상으로도 지원하고 했으면 지금 지원할 수 있을 텐데 2년 동안 지원이 거의 안 되다가
네.
네.
또 남북관계가 꼬였지 않습니까?
네.
꼬이니까 쌀 지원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정치로 보는 거죠.
음.
그러니까 쌀이 순수한 인도 지원을 바라보지 않고 정치적인 대가로 바라보니까 북이 정부 지원을 받지 않겠다는 거지 공식적으로 남쪽 국민들이나 민간단체 지원은 상당히 많이 바라고 있는 게 사실이기 때문에요.
음. 네.
그래서 우리 국민의원도 주저없이 좀 민간단체 대북 지원 동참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점을 <laughs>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laughs>
네, 간절히 바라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 예, 그렇습니다.
네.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앞으로 북한 지역 산업이 더 업그레이드가 되면 좋을 것 같거든요. 우리 총장님께서 바라는 진화된 대북 지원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가 3차 기준할 때 국제개발법을 만들지 않습니까? 저는
네네.
네.
그러면 북한에 대한 인도지원과 개발협력법을 만들어서 국민적인 공감대를 가지고 제도적이고 법적인 테두리 내에서 지원 행위가 이루어져 나가야 된다. 그것이 감성적인 대북 지원이 아닌 하나의 평화에 기하는 대북 지원이 되는 하나의 방안이기 때문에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을 사람들이 합니다. 대북 지원도 선인데 그걸 법으로 만들어요?
<laughs> 네.
저는 그렇기 때문에 법을 만들어야 된다.
네.
선의가 왜곡되지 않기 위해서.
네.
그 인권법을 만들어서 인권을 소위 말해서 체계 안에 두듯이 저는 대북 지원도 제도화 시켜나가야지 불필요한 남남 갈등이 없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지금까지 저희와 토크 나눠주신 분은요. 우리 민족 서로돕기 운동의 강영식 사무총장님이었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국내 유일 궁금한 북한 방송을 생생하게 전달해드리는 북마크 TV 시간입니다. 영훈 씨, 공대 나왔다고 했잖아요.
네.
전공이 뭐예요?
제가 토목공학과 나왔어요.
아, 그래요?
학점도 좋았어요.
어땠는데요?
네, A 플러스부터 A,
네. 네.
뭐 D까지 다양하게 분포가 돼 있었죠.
<laughs> 종류별로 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그러니까
네. 그러면 이번 그 북한 TV는 토목공학도인 영훈 씨가 아무래도 잘 아는 내용 같은데요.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어떤 영상인지 너무 궁금한데요. 빨리 보여주세요.
이게 뭐예요?
쫙 다 들어가는데요.
아, 뭐 타 들어가는 거구나.
저 1, 0, 5!
어?
팡 하고 터졌어요.
홍건도 간석지. 오.
이게 간척지 공사장이네요.
아, 그래요?
네, 바다를 육지로 만드는 거.
네. 엄청 큰 공사네요.
이것도 제가 또 전문이죠.
아, 그래요? <laughs>
정말 보면 볼수록 더 보고 싶고 들으면 들을수록 더 듣고 싶은 우리의 취재길입니다.
우리가 완성한 홍건도 간석지 4,500정보 1단계입니다.
그러면 4,500 정보가 얼마나 넓은 거예요?
약 45제곱킬로미터.
바다를 땅으로.
네.
대단하군요.
어느새 간석지 건설장에 도착했습니다.
스케일이 큽니다, 확실히.
저 엄청난 그 돌 덩어리들을 이제 바다에 그냥 갖다 붓는 거잖아요. 메꾸려고.
네.
우리가 지금 1단계 4,500정보를 막았습니다. 이제 머지않아 이 5,500정보까지 막으면 1만 정보의 새 땅이 생깁니다.
야, 정말 대단한 땅이로구만요.
북한도 사실 우리나라처럼 대부분 산악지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갯벌이 많아서 간척 사업에 적합한 서해안에서 이렇게 또 땅을 넓히나 봐요.
네.
지금 자기들의 운반선에 막돌을 싣고 목표 수역으로 경쟁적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15 기관장은 다 같이 아들을 조국보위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와, 저 엄청 무거울 텐데.
처소에 내세운 부마가족입니다.
그러니까요. 배가 가라앉는 게 아닐까 싶은데.
아들들이 하나같이 하나급을 졸업하고 입대해서 그러는지
<laughs>
이거 뭐야?
오!
서로 가까운 사이이지만 증산 경쟁에서는 양보를 모르는 경쟁자들이랍니다.
돌을 엎는 거구나, 바다에.
네.
아니, 저러다 뒤집히는 거 아니?
전번달 증산 경쟁에서는
불안한데?
지방을 다 막고 난 다음에 시커먼 땅에 드러나면 그때 우리 이거 감정이라는 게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더 넓은 바다를 지금 다 메운다는 건데 그러려면
네.
건설자들이 좋아하는 이
10년도 더 걸리겠네요?
그쵸.
자작길을 군사의 고향 시간에
우리나라도 시화호방조제 만드는데 7년이 걸렸잖아요.
아, 7년.
아마 조서의 아들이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땅으로 만들려면 아마 10년도 더 걸리지 않을까?
더 걸릴 것 같아요.
네.
산을 허물어 바다를 막아 조국의 대지를 넓혀나간다. 아, 우리는 바다의 정복자, 내 나라 내 조국에 한 몸 바치는 간석지 건설자. 어느덧 점심시간이 됐습니다.
이 힘들게 일하고 먹는 밥이 정말 꿀밥이에요.
아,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죠.
네.
양성동지, 굴 좀 한 그릇 잡수시죠. 우리 간석지 특산물입니다.
그렇습니까?
예.
이거 뭐 병자의
갯벌 특산물인가 본데 어떤 음식일까요?
간석지 특산물.
간석지의 굴과 조개로 자기들의 성의를 표시합니다. 자식들에게 고향 소식까지 전하게 된다는 기쁨까지 덧싸여 어머니들의 얼굴마다에는 웃음꽃이 한뿍 피어납니다.
진수성찬이 따로 없습니다.
<laughs>
아, 배고파진다.
그러니까요.
동무들의 부모님들의 혁신의 소식을 전하고 있던 오후 3시경 예상치 못했던 기상해일이 일차막이 제방을 타고넘기 시작했습니다.
오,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
아, 기상이 안 좋은 것 같아요.
파도가 좀 높이 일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무너지면 어떡하지?
주조와 동요를 모르고 완강한 공격전을 벌려나가는 간석지 건설자들.
사실 북한은 건설 차량이나 중장비, 석유 이런 것들이 많이 부족하잖아요.
네.
그래서 상당 부분을 인력에 의존해서 이런 공사를 하는 편이죠.
네.
마련되는 것입니다.
날바다를 막아 조국의 대지를 넓히는 간석지 노동인의 영적 투쟁에 대해서는 한두 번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간척 기술이 발전되면 더 많은 땅과 더 많은 농지를 확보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북한의 경제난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맞아요. 두 번째 북한 TV는 더 첨단화된 이 북한의 과학기술을 준비했는데요.
네.
북한에서 이런 것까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일 겁니다. 네.
이번에는 어떤 기술일지 함께 보시죠. 이번에 갈 곳은
평양 교원대학. 오.
또 하루 새날이
북한의 교대네요. 이 선생님이 될 학생들이 모인 곳.
레일에 대한 불같은 지향 속에 평양 교원대학에서 창조한 새로운 교육 방법들이 아이들의 꿈이 움터나는 교정들마다에서 어떻게 실천되고 있는가를 보기로 하겠습니다.
저거 VR 고글 아니에요?
아, 3D?
맞아요.
갑자기 어두워졌습니다.
네. 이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을 이용한 교육 같은데요, 지금.
아.
너무 신기한데요. 어떻게
이런 거 어떻게 하는지 정말 궁금하네요.
네.
임의의 시각에 임의의 대상을 관철할 수 있게 하는 것, 가상현실 기술과 증강현실 기술의 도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리 몇 장을 가지고
재밌겠네요, 저런 교육도.
그러니까 이게 360도로 볼 수 있잖아요.
네.
아, 신기하다.
학생들이 참 좋아할 것 같아요.
특히나 아이들 더 좋아할걸요? 나도 학생 때 저런 거 했으면 진짜 안 졸고 열심히 했을 텐데.
<laughs> 토목공학과?
학생들의 발표. 평양 교원대학의 학생들은 가기한 환경과 수단을 이용한 유치원 시기 어린이들의 지능개발 수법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단순 애니메이션을 제작한 게 아니라 가상현실을 도입을 해서 굉장히 좀 선진적인 기술을 배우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우리는 어린이들이 즐겨하는 모래놀이에 첨단 설비에 의한 프로그램 기술을 도입해서 첨단 모래놀이를 창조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손으로 저렇게 직접 지도를 만들고 하면 사실 머릿속에도 더 오래 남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지금은 단 하루 사이 아이들이 그걸 가지고 자기 손으로 만들면서 하루 사이 인식을 하고 그걸 다 모든 걸 알더라 말입니다.
에서는 이미 내놓은 어머니 교육 방법의 내용들을 개선해 나가는 것과 함께 아버지 교육 방법도 새로 내놓았습니다.
아버지, 하늘이 시꺼멓고 새파란 불이 번쩍인 게 막 무서워요.
아버지가 와 계시나 봐요.
지금 누구한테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버지 참여 수업인가요?
졸이야, 그건 하늘에서 구름들이 서로 부딪히면서 소리가 나고 빛이 생기는 거란다.
만화 속의 저 아버지예요? 가상현실의 그 아버지를 얘기하는 건가요?
아니 근데 저 영상으로 어떻게 수업을 하는 거지?
그러게요.
그럼 우리 배운 내용을 어머니와 함께 해볼까요?
예!
철남아, 밥을 먹을 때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이름을 콕 집어서 말하니까 갑자기 이렇게 하다 움찔!
네. 맞아요.
밥을 먹을 때 숟가락과 젓가락을 어떻게 들어야 한다고 했니?
함께 들고 먹지 말라고 했어요.
어라.
그런데 저런 거면은 선생님이 물어보는 거랑 뭐가 다를까요?
에이, 그래도 화면 보면서 그림이 말을 걸어주니까 신기하잖아요.
네. 아, 그래서요?
뭔가 좀 지루하진 않을 것 같아요.
저런 게 교과서가 필요 없다고 하죠.
네.
저런 실천 교육이.
외국인들도 와서 이 교육 방법을 보는 것 같은데요.
네. 이 기술 발전 위해서 개방하고 외국 사람들도 이제 협업하는 그런 장면들 같아요.
아, 엄지척.
<laughs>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아직 이런 가상현실 교육을 북한 전역에서 하는 건 아니고요. 이제 정보화를 워낙 강조하다 보니까 이 김정은 위원장의 일종의 선전용으로 만든 건데 일부 학교 그리고 유치원에서 시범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 네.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 순서는 그리운 편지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발신인이 어떤 사연 들고 오셨는지 함께 보시죠.
보시죠.
어머니를 버리고 온 것 같은 기분이 나요. 어머니는 나를 버린 게 아니잖아. 나는 어머니를 버린 것 같아. 그런 말 할 땐.
나뭇잎 사이로 햇살이 비치는 서울 도심 속 한 공원. 이곳에서 열심히 운동 중이신 박치호 할아버지를 만났는데요. 80이 넘은 나이에도 거뜬히 언덕을 오르시는 할아버지.
아이고.
따라가는 PD님이 더 힘들어 보입니다.
저기 어르신, 아 조금만 좀 천천히 가시면 안 될까?
아니, 젊은 사람이 뭘 그렇게 못 쫓아와요. 빨리 오세요, 빨리.
할아버지는 하루도 거르지 않고 꾸준히 운동을 해오셨다는데요.
아이고, 어르신 운동 열심히 하시네요.
그래요. 내가 이게 하루 한두 시간을 꼭 해야 되걸랑요.
아니, 왜요?
열심히 운동해서 건강하게 오래 살 일이 있어요. 꼭 할 일이 남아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할아버지가 이렇게 열심히 건강을 챙기는 이유는 꼭 이루고 싶은 소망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에게 너무나 친숙한 황해도 개성 출신인 박치호 할아버지.
방에서 촛불 켜놓고 공부를 하면 우리 어머니는 떡 만들고 뭐 음식을 많이 하세요. 그리고 누나들은 이제 그 짜고, 그 천을 짜고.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거는 등잔 밑에서 엄마가 그렇게 해오는 거 먹고 공부하는 거 행복했죠, 그때는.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고 천을 만들어 생계를 꾸려가던 시절. 할아버지는 음식하시는 어머니 곁에서 작은 등잔불에 의지해 공부하던 시절을 잊을 수 없다는데요. 특히 장남인 할아버지를 애지중지 키우셨다는 어머니. 행여나 다칠세라 할아버지에게서 눈을 떼지 못하셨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터진 전쟁. 할아버지와 누이들은 급히 피난길에 오르게 됐는데요.
너희들이 나가면 석 달이면 들어오니까 우리 어머니가 끌고 밤에 이제 그 금반지 하나 또 노주발 집혀주고서 우리 누이 둘하고 나하고 셋이서 임진강에다 갖다 놓은 거예요.
아버지와 살던 고향집을 떠날 수 없었던 어머니. 금반지와 놋그릇을 챙겨주며 자식들을 피난 보냈는데요. 인민군 징집을 피해 잠시 떠나오게 된 것이 어머니와의 마지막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한 채 흘러버린 70년의 세월. 할아버지는 고향 가족들의 소식을 백방으로 수소문해봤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북에 있는 가족과의 연락이 닿을 수 있었습니다.
어르신, 이것들이 지금 뭔가요?
이것이 이북에서 남아있는 가족들의 사진하고 편지 온 겁니다.
피난 당시 어머니와 함께 남은 막내 누이의 편지. 편지 속에는 꿈에도 그리던 어머니 사진이 함께 있었는데요. 어느덧 깊게 패인 어머니의 주름에서 그리움의 긴 세월이 느껴집니다.
눈을 못 감고 돌아가셨다고 그러고 죽었는지 살았는지 그거락도 알고 돌아갔으면 좋겠다고 그런 얘기를 항상 하시다가 하여튼 눈 뜬 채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누나 편지에 그렇게 썼어요.
아, 그래요.
네.
많이 편찮으신 몸으로도 늘 장남, 할아버지 생각을 하셨다는 어머니. 잘 사는지, 아픈 데는 없는지, 살아생전에도 항상 할아버지 걱정을 놓지 못하셨다는데요.
지금도 그냥 엄마 생각하면 그냥 나이 먹은 게 문제가 아니라 말도 못해. 어머니를 버리고 온 것 같은 기분이 나요. 어머니는 나를 버린 게 아니잖아. 나는 어머니를 버린 것 같아. 그런 말 때는.
항상 사랑으로 보듬어 주셨던 어머니의 따뜻한 손길. 그 시절 어머니의 온기를 조금이나마 느끼고 싶어 소중히 간직해온 어머니가 싸주신 놋그릇. 두 눈 편히 감겨드리지 못하고 보내드린 아들은 늘 죄송한 마음뿐입니다. 사무치는 그리움을 안고 어디론가 향하는 할아버지. 경기도 양주의 한 묘소를 찾았는데요. 정성스런 손길로 묘를 살피고 가꾸는 할아버지. 이곳은 다름 아닌 할아버지가 훗날 통일이 되면 부모님을 모셔오기 위해 마련해둔 자리라고 합니다.
이북에 있는 어머니를 이 가묘에다가 모실 수 있는 거, 그게 내 아주 천체 환예의 한, 그리고 소원이고요. 근데 그거를 꼭 이루리라 생각합니다. 내 몸이 건강해야 또 그날이 오니까. 그거가 이제 제 바람입니다.
어머니가 챙겨주신 놋그릇을 작은 손으로 챙겨들고 집을 나선 지 어느덧 70년. 어머니의 마지막은 지키지 못했지만 부디 꼭 한번 어머니 계신 곳 앞에 인사드리고 싶다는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그 마지막 꿈을 위해 또 하루 오늘을 살아갑니다.